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일본의 사람으로 도요토미 히데요시. 누구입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마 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뭐 근래 사람이 아니고 십육 세기, 십육 세기에 일본의 무사였어요. 일본의 무사, 사무라이였고 정치가였습니다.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을 통일을 합니다. 일본을 통일합니다. 그러면서 힘을 얻어서 우리 한국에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십육 세기에 임진왜란입니다. 한국을 점령하기 위해서 임진왜란을 일으켜서 우리 한국을 예, 침노를 하죠. 예, 배를 타고 와서 그때 임진왜란 때 일본군을 맞서서 싸운 훌륭한 장군이 누구입니까? 이순신이에요. 예. 바로 그때 그 사람입니다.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정권을 잡았지만 걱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가 죽은 후에 정권을 잡은 사람이 죽고 나면 혼란이 오지 않습니까? 자기가 죽은 후에 정치적인 혼란이 일어나서 그 정치적인 혼란으로 인해서 자기 아들 히데요리, 히데요리, 자기 아들 히데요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지 않을까. 어려움을 당하다가 죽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무엇을 건축하였는가? 난공불락의 오사카성을 건축을 했어요. 난공불락의 오사카성을 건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을 때 아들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위험한 순간이 오면 오사카성으로 피해라. 오사카성으로 피해서 문을 꽉 잠그라. 내가 문만 열어주지 않으면 너는 절대 죽지 않는다. 내가 너를 위해서 난공불락의 오사카성을 건축을 했다. 아니나 다를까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자 전국에 혼란이 일어나고 그 혼란한 가운데서도 강자가 부상을 하죠, 여러분. 예. 부흥이 활발하니까 그 중에서 강자가 부상하는데 그 강자가 누군가 하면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강자로 부상해서 일본을 이제 다스리는, 예, 이렇게 강한 사람으로 이렇게 떠오릅니다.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강자로 부상하면서 누구와 전쟁을 하게 되었는가 하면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아들 히데요리와 전쟁을 하게 되죠. 전쟁을 하는데 히데요리가 견딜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에게 밀리고 밀려서 결국은 어디로 도망을 가는가? 자기 아버지가 건축해 놓은 오사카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사카 성 안으로 들어가 피해서 거기서 문을 꽉 닫아 놓습니다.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아무리 그 오사카 성을 공격해도 점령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함락을 시킬 수가 없어요. 함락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시간이 계속 길게 갑니다. 시간이 길게 가면서 양쪽이 다 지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히데요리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성문을 열면 죽이지 않고 살려주겠다. 성문을 열면 죽이지 않고 살려주겠다. 이 말을 들은 히데요리, 히데요리도 긴 전쟁에 지쳤어요. 성문을 딱 닫고 있지만은 얼마나 여러분 버티겠습니까? 지쳤어요. 성문을 열어주면 죽이지 않고 살려주겠다는 말에 이 히데요리는 성문을 열어주었어요. 성문을 열어주자마자 점령을 당한 거죠. 함락이 된 거죠. 함락이 되자마자 히데요리는 잡혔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칼을 빼서 목을 쳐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히데요리가 도쿠가와에게 무슨 말을 하는가? 입으로 말한 것을 지키지 않는 것은 사무라이가 아니다. 나를 죽이지 않고 살려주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문을 열면 입으로 말한 것을 지키지 않는 자는 사무라이가 아니다. 이렇게 바른 말을 했어요. 네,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니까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히데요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적장의 말을 순진하게 믿는 자는 장군이 아니다. 적장의 말을 순진하게 믿는 자는 장군이 아니야. 그리고서는 목을 쳤다고 해요. 말을 믿었다가 속은 거죠. 신앙인은 절대로 사단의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신앙인은 절대로 사단은 우리에게 마음에 속삭여요. 악하고 죄된 것들, 좋아 보이지만 죄된 길로 가는 것들, 순수하지 못하고 추구하는 것들, 나쁜 것들, 그런 것들을 사단은 우리에게 속삭여요. 속삭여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어, 사단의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멋진 말을 해도, 어떤 황홀한 말을 해도, 어떤 기가 막힌 약속을 우리에게 해도 사단의 말을 믿으면 안 되고 사단의 말을 믿고 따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것이 달콤하고 아무리 매혹적이고 아무리 기가 막힌 것이라도 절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사단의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사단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를 망하게 하고 속이려는 존재가 사단. 영생에 실수해서 영생을 잃어버리게 만들려는 존재가 사단이에요. 여러분, 단순히 죄짓고 잘못해서 불행하게 살게 하는 거, 그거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결국은 우리가 우리가 영생 실수를 하고 영생을 잃어버리는, 그래서 영원히 가슴을 치게 만들려는 존재가 바로 여러분 사단입니다. 절대 사단은 우리에게 축복을 약속하지만 축복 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영생 같은 거 이렇게 보여준 것 같지만 사단은 우리에게 영생을 줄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예수님 못 믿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예수님 잘못 믿게 하고, 그래서 죄짓고 타락하게 해서 영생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영생을 잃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면서도 죄짓고 불행하게 살게 하려는 존재가 바로 여러분 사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는 끊임없이 사단이 와서 저와 여러분들을 욕하고 속이고 잘못된 방, 인생의 방향으로 이끌어가려는 존재가 사단입니다. 절대로 사단이 제시하는 어떤 방향으로든지, 사단이 제시하는 어떤 길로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길에서 그 잘못된 방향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틀면, 방향을 바꾸면 되지 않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속이는 존재입니다. 어떻게 속입니까? 내 편인 것처럼 갖고 와서 나를 속입니다. 그리고 한 발 들여놓게 하는 개입의 수법을 써서 나를 속여요. 이것도 안 되면 내 마음에 강한 의심을 일으킵니다. 강한 의심을 일으킵니다. 정말 하나님이 계셔? 정말 영생이 있어? 정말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어? 그런 것은 없어. 그냥 사람이 좋게 만들어 놓은 것뿐이야. 그냥 사람이 이, 이 종교를 가, 갖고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이 세상에서 뭔가 종교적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사람이 그냥 머리로 만들어 놓은 것뿐이야. 성경에서 말하는 지옥, 성경에서 가르치는 천국, 그런 것은 없어. 그런 거 믿는 어리석은 인생이 어디 있어?
사단은 우리의 마음에 의심을 일으킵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당신을 구원해줬어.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서 십자가에 죽었어. 아, 그것은 사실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는 사람이야. 그가 어떻게 죽은 인생이 어떻게 사람을 구원하고 영생을 줄 수 있어? 그가 어떻게 하나님이야? 그런 일은 될 수가 없지. 사단은 우리의 마음에 끊임없이 의심의 불을 일으켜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방향이 틀어지고 삐뚤어지고 꺾어지고 부러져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존재가 바로 여러분 사단입니다. 그 다음에 의심을 줘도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충격을 주지요. 충격을 주는 존재가 사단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떤 큰 충격을 딱 받으면 확 변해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사단은 온갖 충격요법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대는 존재가 사단이에요. 예수 잘 믿는데 사건 사고를 통해서 큰 불행을 당하게 됐다. 충격이죠. 아니, 예수님을 잘 믿는데 어떻게 이런 실패가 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불행이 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가슴 아픈 일이 올 수 있습니까? 사단은 우리의 마음에 의심의 불을 일으키면서 충격을 주면서